이거 되게 조그맣네.
여기는 비엔티엔, 비엔티엔푸의 밤거리입니다.
야, 여긴 포도도 있다, 야.
포도 있어요.
이게, 이게 뭔 조그만해?
그게, 아, 이게 속에 빨간 거면 맛 엄청나게 없는 거야.
Ngọt lắm ạ, ngon lắm ạ.
속에, 속에 빨간 거면은 맛이 엄청나게 없어. 이게 그, 스, 그 신거 그 모양이 그건가?
이건 그거 맞아요.
아, 이게 다 망고인가?
이게 sweet 망고 아니에요?
나도 안 그래도 이, 이따가 오면서 맛 좀 보면서 사자고.
Sweet 망고 같은데?
야, 이건 한라봉 아니야?
이게 한라봉 같으니까.
설마, 설마 한라봉 게 있어요?
여기 저 다리 건너가야지. 좀 달려야. 저 사거리 건너가야지.
아이고, 난 자전거 타는 게 나은데 내 혼자 자전거 타고 올 걸 그랬다.
가만있어 봐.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뭔데?
여기는 뭐지?
글쎄요.
운동장인가?
밥맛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음.
최고 난 것 같습니다.
전 너무 맛있어서 행복해요.
이 형님이 베트남 와서 처음으로 칭찬했습니다. 맛있다고.
<laughs> 저는 고향에 온 것 같아요.
최고 났습니다.
고향에 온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향, 향 같은 건 하나도 없네. 냄새는.
간장조림.
음.
음.
양배추는 삶아서 그냥 줬는데 다 먹어서 더 달라 그랬어요.
예, 요거는 물고기인데 간장조림, 우리나라 간장조림 맛하고 흡사하고, 요건 두 요리인데 요것도 뭐 깔끔합니다. 맛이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 맞는 것 같고, 요 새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런 것 같습니다.
토마토에다가.
그리고 이 형님 말에 의하면 이 밥은 이, 이 베트남 밥이 맛있다네요. 그 말이 사실입니까?
뭐냐? 아, 그러냐.
<laughs> 오늘 우리가 숙박하게 될 게스트하우스입니다. 게스트하우스. 베트남 와서 가장 맛있는 저녁을 먹고, 어, 가장 깨끗한, 그, 얘 제일 깨끗한 것 같아. 그동안 잤던 데 중에는. 더 깨끗한 데 있었나? 없었죠?
이게
아니, 여기가 최고 깨끗한 거.
그죠?
최근에 지어진 것 같아요.
제일 깨끗한 데서 이렇게 오늘 하루,
어, 최고 깨끗한 거.
저기 우리 바로 전에 묵었던 데 있죠.
하루 잡니다.
되게 친절했던 그분.
음.
그, 거기도 괜찮던데 나는.
아, 그것도 깨끗하긴 했지.
깨끗하고 친절하고.
맞아.
근데 거기는 이제 불편한 게 화장실이 공동, 공동으로, 공동으로 쓴다는 거.
물이 안 난 거? 이 층에 잘 나왔어요. 네.
음.
너는 그녀에 비하면
민빈, 빈민, 빈민 게스트하우스. 그래서 자고 갑니다.
밤새 저는 고생을 했습니다.
어, 뭐 때문에 고생을
감기약 부작용으로 밤새 고생을 한숨도 못 자고 출발합니다. 라오스까지 무사히 갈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Camera chắc là cái này vừa là vừa là, là định vị vừa là camera camera.
예, 예, 카메라. 무비, 무비 카메라. 예, 여기는 비엔티엔푸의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시장에. 비엔티엔푸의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저 뭐야? 와우. <laughs> 안 살 수가 없네. <laughs> 이거 바나나 천지다, 씨. 사 먹어! 사 먹, 센 건 안 되지. 이거 먹어볼까?
야, 야, 뭐 저 나는 저런 데 구석구석 들어가 보는 게 좋아, 막 그냥. 그죠? 아, 아니 이거 한번 먹어보고 하는 게 어때? 형님, 이거 한번 먹어보는 건 어때요?
어?
이거
이건 뭐 마냥 뭐 먹던 거네 뭐 우리가.
이거, 이거, 이것도 케찹인가? 이거, 이거는 뭐,
성질을 막 부리잖아. 뭐 씨, 그따구로 해가지고 씨 뭐 그따구로 해가 뭔 장사네. 안 사먹으면 고마이지. 아니 와야 가지. 어, 뭐가 시장이? 야, 어디서 굉장히 맛있는 냄새 난다.
네, 저건가 보다.
아, 팝콘이었어. 나 굉장히 맛있는 냄새 난다 그랬더니 팝콘이었어. 네. 옥수수 귀신 씨. 옥수수 귀신이 옥수수를 만났어.
그러니까 그걸 못 본단 말이야, 옥수수 귀신이.
옥수수 귀신 아니다.
그럼 내가 귀신이네, 내가.
그러네.
어, 오이, 아, 뭐지. 한 개 오천 원이래요.
한 개 오천 원?
어, 한 개에.
한 묶음이겠지. 한 개 오천 원이
한 개 오천 원.
오천 원 삼백 원이잖아요.
아, 삼백 원이구나.
예.
그러면은
몇, 몇 개 달라 그래요. 어, 이건, 이거는 좀 있어도 되잖아요.
그럼
안시, 잘 안 시죠? 그러면은,
한 다섯 개 사,
한 개 오천 원이니까, 한 여섯 개 정도는 사야 안 될라?
이렇게 여섯 개.
사, 여섯 개 사도 한 번에 다 먹을 걸라, 아마. 아, 작다, 근데 이거는. 딴 거에 비해서. 굉장히 작다.
주세요, 일단 주세요. 네, 주세요, 주세요. 봉지 담아줘야 돼.
야, 봉지 담아달라고 소리를 알아들어버렸어. 어? 봉지가 세 개, 저, 저, 만국 공통인가?
이건 까만 건가 본데, 옥수수가. 조그만 게 더 나아, 먹기. 야, 여기 몇,
응. 아니, 약초 같아, 약. 시장 통과.
아, 조그만 거 괜찮아요. 조그만 게 먹기 더 좋아.
어? 몇 개 샀어요?
이렇게 여섯 개.
그러면 이, 이거 비상식량으로 이, 먹고 나머지 둘까, 약간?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여섯 개만 사.
여섯 개만 사요? 아, 알겠습니다. 여섯 개.
이렇게 뭘 장 여기서는 구경하기 좋습니다.
저기로 다 이어지네, 시장이.
어, 이렇게, 이렇게 저쪽으로 쭉 가면
저쪽으로 안 가보면 되겠다. 저쪽으로 이어지네.
저 꽃은 뭐 올려서 먹나?
호박꽃이잖아요.
네, 올려서 먹냐고.
먹잖아요.
저걸요?
예, 우리, 나는 집에서도 먹는데요.
저 날글로?
아니, 나 볶아서 먹는데.
저거를?
예. 달큰해요.
호박꽃이 베트남에 처음 처음.
나는 먹었어요.
Này đi du lịch ở đâu đấy?
음, 예.
Việt à?
호박꽃 같아.
Đây, quay cảnh này đẹp.
음.
파란 거는 경계를 해야 돼. 까운 놈이야.
은주씨, 요, 요 담으로 기대면 되겠다. 요 담으로.
까운 놈이지.
Đâu, bác đuổi theo bác, bác ôm bà tưởng là không cho dựa vào đấy.
자전거 좀 넣으세요, 바퀴를. 응. 어우, 더, 더 밀어요, 더.
À không phải đo chiều cao.
À, tưởng là không cho dựa đấy.
어.
Tưởng không cho dựa nó là vội vàng bắt thế vào đấy.
Nó đo chiều cao, nó cao hơn mình.
빵이 되게 맛있어 보여요.
응?
빵이 토실토실하게 맛있어.
음, 빵은 맛있어 보여. 맛있어?
응? 맛있대요, 이 천국 말로는.
아니야, 빵은 맛있어 보여.
예, 금방 구워왔나.
그러면서 빨간 게 지금 오만 원짜리였나? 어, 오만 원 내고 삼만 원 받나? 이만 원 받나? 보면 알겠지.
아, 여기서 계란을 또 튀기네.
여긴 다 튀기던데요?
다 그래요.
여긴 다 튀겨요.
우리는 기름을 아, 적게 쓰잖아요.
여기는 기름 많이 써요.
얘는 그 튀기듯이 하는 것 같더라고. 에, 저것이 우리의 오늘 아침 메뉴. 우리의 마루타 은주씨. <laughs>
먹어볼게요. 소세지 안, 아, 다 안 좋아하시지? 나는 안 좋아하니까 안 넣는데.
아, 이렇게 전에 한번 근데 먹어보니까 우리나라 소시지 같지가
어, 여기 뭘 하는, 뭘 하려고 이러나?
여기는 저거 있잖아요. 이게 벗어먹는 거.
음, 그건 다 먹더라고.
부대 같은데.
음, 뭘 하려나 보다.
우리는 모르나요?
나이.
빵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서 머리 깎고 갈까? 이렇게 그래도 난 옆머리를 깎고 싶어.
깎을 머리가 어디 있다고. <laughs>